세 번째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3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솔로몬에게 이미 있었음을 많은 이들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아도니아 본인은 물론 아도니야를 따르던 세력들은 아도니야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실을 다윗이 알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었죠. 여기서 생기는 의문점은 다윗이 아무리 기력이 쇠하여졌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정말 왕정의 일을 진행할 수 없는 그런 건강 상태였다고 할지라도 다윗의 측근들까지도 아도니야의 이 반역의 움직임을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들 중에서라도 이 아도니야의 반역의 사실을 한 명이라도 알게 되었다면 당장에 왕에게 찾아와서 그와 같은 사실을 일러 바쳤겠죠. 하지만 성경에서는 다윗이 아예 모르고 있다는 그 점을 보았을 때 다윗의 측근들도 알 수 없을 정도로 아도니야가 매우 은밀하게 그러한 일을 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 말씀은 바로 그런 사실을 뒷받침해 주죠. 한번 읽겠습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아멘. 이 말씀 보면은 다윗뿐만 아니라 밧세바도 아도니야의 왕위 계승식에 대해서 전혀 알고 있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도니야가 은밀하게 반대파 세력이 알지 못하게 그러한 음모를 꾸미고 그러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도니야는 정치적으로 아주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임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오직 선지자 나단만이 아도니야의 반역 음모를 알아차렸습니다. 성경은 나단이 어떠한 경로로 아도니야의 이 쿠데타를 알아차리게 되었는지에 대해선 어떠한 설명도 나와 있지 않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길이 있겠죠. 하나님이 아도니야에게 특별하게 역사하셔서 아도니아로 하여금, 아니, 나단으로 하여금 아도니야의 이 반역의 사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알려주셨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단이 이미 아도니야의 그 의중을, 심중을 눈치채고 그 아도니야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상황을 주시하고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그 수상한 낌새를 차리고 바로 알아차렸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알게 되었는가가 아니라 나단이 그와 같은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며 행동하였는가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선지자 나단은 아도니야의 이 반역 음모를 알아차리자마자 그 음모를 막고 분쇄하고자 적극적인 노력을 하였습니다. 선지자 나단은 하나님의 약속과 뜻이 이미 솔로몬에게 있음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뜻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시는 분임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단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수동적 혹은 방관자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한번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행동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 뜻대로 성취되기를 기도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무언가 초자연적으로 기적과 같은 그런 거스를 수 없는 그런 외부적인 힘에 의해서 아니면 신적 개입에 의해서 어떠한 그런 문제들, 우리가 정말 우리의 힘으로 좀 해결하기 힘든 그런 문제들이 극적으로 막 반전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해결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시는 경우가 종종 나오죠. 뭐 홍해를 가르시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러한 경우는 말 그대로 특별한 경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특별한 요행을 바라는 마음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마음이죠. 보통의 경우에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또 그 뜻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가만히 지켜만 보고 기다리고 있으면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도 조용히 계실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만 하고 가만히 서서 아무 일도 하지 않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나를 향한, 또 우리 가정을 향한, 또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또 하나님의 손길과 발걸음이 어디에 닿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뜻을 어떻게 이루시는지 지켜만 볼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가 도구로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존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본문 말씀을 보면 나단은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이 있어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나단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과 그런 상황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나단은 곧장 다윗에게로 달려가지 않고 다윗의 처 왕비였던 밧세바에게 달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이제 나단의 지혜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단이 곧장 다윗에게 달려가지 않고 밧세바에게 찾아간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노쇠한 다윗 앞에 반역 사건이라는, 그것도 다윗이 사랑했던 아들 아도니야의 반역 사건이라는 아주 충격적 사건을 가지고 자신이 먼저 나서는 것에 대해서 아마 나단 선지자는 부담스럽게 여겼을 것입니다. 따라서 아도니야의 반역이라는 충격적인 보고를 다윗에게 전함에 있어서 당시 다윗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있던 밧세바보다 더 적격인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더욱이 밧세바는 다윗의 침소에 자유로이 들어갈 수 있는 왕비의 신분이었습니다. 또한 친아들인 솔로몬의 일에 가장 헌신적일 수 있는 인물이었고요. 그리고 다윗의 맹세를 받았던 당사자였기 때문에 다윗에게 다윗의 약속을 이행할 것을 당당히 요구할 수 있는 아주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단은 밧세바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당신과 당신의 생명을 살릴 계책을 말할 수 있도록 요구를 합니다. 이처럼 아도니야의 반역을 진압하는 데 있어서 선지자 나단의 역할은 결정적일 뿐만 아니라 나단의 주도면밀한 지혜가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단은 매우 지혜롭고 신중하게 일을 추진하였는데요. 이러한 나단의 지혜는 일찍이 사무엘하 12장을 보면 밧세바와 우리아에게 이제 다윗이 범죄를 행했잖아요. 그 다윗의 범죄를 지적하고 일깨운 데 있어서도 나단의 그 지혜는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일을 거침없이 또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일처리를 해선 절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귀한 사역을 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며 한 영혼도 상처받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도 전도와 말씀 사역을 하면서 언제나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알고 있었고 자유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로 인해서 혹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될까봐, 실족하는 영혼이 생길까봐 자신의 자유로 그 음식을 먹지 않는 그런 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바로 사도 바울은 그 영혼을 너무나 사랑하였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언제나 모든 일에 함에 있어서 그 영혼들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며 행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주님의 일이라고 하면서 나는 주님의 일을 하니까 하면서 교회 일이나 뭐 이런 사역을 할 때 주변 지체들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그 뭐라고 하죠? 그냥 밀어붙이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볼 때, 또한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상처받고 시험 드는 모습을 볼 때 정말 하나님도 얼마나 안타까워 하실까 하는 생각을 저는 종종 하곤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으시고 모두 나단과 같이 지혜로운 분이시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선지자 나단은 밧세바에게 당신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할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합니다. 정말 여기서도 정말 그 얼마나 겸손하게 밧세바에게 다가가는 그 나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자, 그 계책은 전에 다윗이 밧세바에게 맹세하였던 내용을 언급하면서 지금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여 그 맹세가 지켜지지 않을 위험에 처해 있음을 먼저 알리면서 그 후에 자신이 들어가서 그 말에 대해서 확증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구체적으로 밧세바에게 맹세한 그 내용을 성경 다른 곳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일부 고등비평학자들은 나단의 이 말을 기억력이 쇠퇴한 다윗에게 덮어씌우려는 계략으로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번 설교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선택이 이미 있었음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자, 역대상 22장 9절 말씀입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라. 자, 이렇게 밧세바에게 맹세를 하였습니다. 또한 다윗이 즉각적으로 수긍하는 이 말을 들었을 때, 밧세바와 나단의 그 말을 들었을 때 다윗이 즉각적으로 수긍하는 태도를 28절에서 30절 말씀에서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당시 다윗이 그렇게 흐리멍텅한 노인네로 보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인가 분명하진 않지만 다윗은 솔로몬을 다음 후계자로서 밧세바에게 약속을 하였고요. 이와 같은 사실은 그 나단을 비롯한 궁의 다른 사람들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생명까지도 잃을 수 있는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나단은 그러한 왕의 맹세를 재확인하며 동시에 그 사실이 공식 선포되도록 밧세바를 통해 시도한 것입니다. 나단은 신앙의 사람 다윗으로 하여금 밧세바에게 이 약속을 회상하게 하도록 유도한 것은 아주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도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에 근거하여 호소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응답을 받는 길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2장 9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 이제 그 은혜를 구할 때 뭐라고 합니까? 예전에 내가 고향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약속한 것을 지금 지켜주세요 라고 이제 하면서 하나님께 호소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았죠. 바로 이것처럼 우리가 뭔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 특히 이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있잖아요. 특히 뭐 이렇게 할 때 축복하겠노라 하는 그 말씀 구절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응답이 더욱더 빠르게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밧세바는 나단의 말을 듣고 다윗을 만나기 위해 왕의 침실로 찾아갔습니다. 다윗은 지금 어전에서 진물을 보기 어려울 정도로, 그리고 수넴 여자 아비삭의 부축을 받아야 할 정도로 매우 쇠약해져 있음을 알 수 있고요. 또한 이것이 하루 이틀 아픈 것이 아니라 아주 장기간 침실 밖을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쇠약해져 있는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47절 말씀을 에서도 47절에서도 신하들이 다윗을 찾아온 것이 왕의 어전이 아닌 바로 침실로 찾아와서 왕을 알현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다윗이 외부의 그런 일들 소식에 좀 늦게 그 소식을 접할 수밖에 없는, 아니면 아예 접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좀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또 나단이 다윗 왕을 바로 찾아가지 않고 밧세바를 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설명이 됩니다. 왕의 침실에는 이렇게 신하들이 막 들락날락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가족, 특히 왕비 정도 돼야 왕의 침실에 왕이 부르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을 텐데, 나단은 선지자였지만 그래도 왕의 신하인 자기의 신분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이 부르지 않는 한은 다윗 왕의 침실로 쉽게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나단이 지혜로운 꾀를 내어서 바로 왕의 침실을 그래도 왕이 부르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리고 왕으로부터, 다윗으로부터 아주 사랑을 받는 바로 밧세바를 활용을 한 것이죠. 밧세바는 나단이 일러준 대로요, 다윗이 과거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그 맹세를 떠올리게 함과 동시에 아도니야가 꾸민 음모에 대해서 다윗에게 일러줍니다. 아도니야의 쿠데타는 아주 주도 면밀하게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였고요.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거사의 핵심 참모로 포섭함으로 군사권과 종교권을 장악하였습니다. 그리고 에느로겔 근방에서 대관식을 하려고 거사 장소까지 예비하며 제사 잔치를 빙자함으로써 거사 모임을 은폐하는 한편 자신의 추종 세력과 솔로몬의 추종 세력을 정확히 분간하여 차질 없이 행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같이 치밀한 준비를 통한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도니야의 이런 거사도 결코 하나님의 예정하신 바로 그 뜻을, 그 섭리를 막을 수 없음을 오늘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대적할지라도요, 그의 예정하신 뜻은 조금도 또한 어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다니엘서 4장 35절 말씀입니다. 땅의 모든 사람들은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네. 땅의 모든 존재, 사람들 포함 모든 존재도 또 하늘에 있는 군대, 즉 천사를 의미하겠죠. 영적인 존재들. 그런 존재라 할지라도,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자, 행하시면 그 뜻을 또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다니엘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밧세바의 이 말이 끝나자 나단이 뒤따라 돌아와서 밧세바를 확증합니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밧세바와 나단의 말을 들은 다윗은 앞선 수동적이고 무기력한 모습과는 다른 능동적이고 신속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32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찾아가야만 했던 상황에서 이제 다윗이 능동적으로 사람들을 부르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자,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종교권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권을 의미합니다. 바로 왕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이었죠. 왕을 호위할 사람과 또 왕을 지켜줄 그런 군사력을 가진 사람과 또 왕에게 기름을 부어줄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이었던 그런 제사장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모으고 바로 솔로몬에게 왕위 계승식을 행할 것을 명령을 하였고요. 그들도 바로 왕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왕의 뜻대로 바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붓고 솔로몬을 왕으로 선포하고 나팔을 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이 얼마나 신속하게 이루어졌냐면요. 아도니야가 그 잔치가 거의 이제 끝나갈 무렵, 먹고 마시는 것이 거의 마무리될 무렵에 성읍에서 나팔 소리와 함께 사람들이 막 솔로몬 왕을 막 만세 만세하던, 솔로몬 왕 만세하는 그 소리, 그 요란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고 성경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전에 큰 아도니야로부터 생긴 그 위협이 있음을 알게 되자마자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주 신속하게 그리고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솔로몬을 왕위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이 그토록 바랬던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도니야의 음모를 막기 위해서 그들이 모여 잔치를 벌이고 있는 곳에 갑자기 벼락을 내리거나 아니면 막 지진을 일으켜서 그들을 삼키거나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또 다윗의 꿈에 나타나셔서 아니면 환상을 통해서 아들 아도니야가 이러한 음모를 벌이고 있다라고 다윗에게 직통 계시적으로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약속과 그 뜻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 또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행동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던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나가셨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깨닫는 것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나단처럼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우리는 행동할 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순종입니다. 순종이란 말을 보면은 뭔가 그 뉘앙스가 아니면 이렇게 좀 수동적인 그 좀 이렇게 따라가는 그 뭔가 이렇게 수동적인 그런 모습이 좀 떠올릴 텐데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순종은 결코 이렇게 막 수동적으로 어쩔 수 없이 막 하는 그런 모습이 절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은 정말 능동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행동하는 그런 힘 있는, 용기 있는, 그리고 또 지혜로운 그 모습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순종입니다. 선지자 나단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나단 선지자처럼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은 그 뜻을 바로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우리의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면서 나단과 같이 그렇게 행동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